안녕하세요. 이정입니다. 제가 오늘 가을을 카메라에 담고 싶어가지고 가을을 꼭 담는다는 목적이 아니라 제가 어, 빨리 지나가는 그 가을을 어, 느끼고 싶어서 이곳저곳 우리 마을을 이렇게 음, 제일 아름다웠던 곳만 이렇게 막 다녀봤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북한강 산책길에서 산책을 하다가 지금 또 민들레 꽃씨도 심고 씻고 개망초도 찍고 저번에 제가 가고 싶었던 음, 그 오솔길도 한번 올라가 보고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을 했습니다. 저는 이 유튜브에 그 이렇게 사진을 올리면서 제가 느꼈던 그 리얼 상 그대로를 올리고 있습니다. 어떤 뭐 목적이 있어서 하는 건 아니고요. 저는 그냥 편하게 제가 행복한 순간을 같이 공유하려는 뜻, 뜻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예쁘게 봐주시고요. 음, 너무 그냥 대충 뭐뭐 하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이해하시고 봐주세요. 사랑합니다. 제가 지금 이거를 땅바닥에다 놓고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. 이렇게 어, 땅에다 놓고 위에 비춰지는 그 그림자, 어, 어린 시절에 그렇게 우물가에 가서 이렇게 자기 얼굴을 들여다보면서 야호 하고 이렇게 고함 지르고 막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음, 카메라를 땅에다 놓고 이렇게 찍으니까 정말 너무 신기합니다. <laughs> 너무 가을을 한눈에 이렇게 다 담을 수 있죠? 저는 지금 음, 트리하우스 같은 그 목조 나무로 이렇게 마루가 되어 있는 곳에 올라와 있습니다. 여기 그, 음, 이렇게 <laughs> 에코놀이 하는 것처럼 와, 거꾸로 보이는 게 너무 아름답습니다.
자, 또 인화. 고대의 당신 레슨 모를 때 모두 당신이라고 말을 하였기에 인화를 부여하였습니다.